지금 가장 핫한 스타를 소개하는 더쇼 인터뷰. 오늘의 주인공은요 신비로운 감성 소녀로 돌아온 레드벨벳을 만나보겠습니다. 하나 둘 셋. 헬피 안녕하세요. 레드벨벳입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네. 무엇보다 파격적인 이미지 변신이 인상적인데요. 180도 다른 모습을 선보인 특별한 이유가 있나요? 네 저희가 지난 앨범 더 레드에서는 좀 톡톡 튀는 이미지를 보여드렸다면 이번 더 벨벳 앨범에서는 좀더 저희 레드벨벳의 여성스럽고 성숙한 이미지를 보여드리기 위해서 7월 7일이라는 곡을 들고 왔습니다. 많이 사랑해주세요. 네 이분들 무대 밖에선 저희만큼 흥이 넘치잖아요. 무대에 오르기 전에 촉촉한 감성을 채우는 비법이 따로 있으신가요? 네 저희도 마마무 선배님처럼 흥이 아주 넘치는데요. 어, 무대에 오르기 전에 저희는 이제 저희 곡을 생각하면서 가사 좀더 집중하려고 합니다. 아, 그러고 보니 마마백배 씨라는 수식어가 있을 정도로 친하다고 들었는데요. 오늘 드셔 초이스 후보에 같이 오르 소감 어떠세요 네, 이렇게 같이 올라온 것만 해도 너무너무 기분이 좋은데요. 어, 선인의 경쟁인 만큼 기분 좋게 응원하겠습니다. 오마마무는 어, 어때요? 어 마마 벨벳은 사랑입니다 아 좋습니다 <laughs> 네. 감성 발언도 바라... 고요 지금 가장 뜨거운 케이팝의 모든 것 생방송 더쇼 여러분 다음 주에 다시 만나요 안녕. 안녕.